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이에요. 오늘 여기 다수야농원인데요. 또 한번 영상 좀 올려볼게요. 엘크혼 철화인데요. 2만원이네요. 이거 2만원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물은 그렇게 들지 않았지만은 완전히 대품에다가 진짜 멋있네요. 2만원이요. 엘크 혼철화. 그리고 이쪽에 잠깐 옮기면은 여기에는 립스틱인데요. 립스틱 제가 이거 하나 여기서 데리고 갔잖아요. 완전히 대품 다 됐어요. 좋아졌어요. 지금 많이 컸고요. 정말 좋습니다. 이거 립스틱. 그리고 골든 스테이금 15,000원인데요. 여기 앞에는 좀 이거는 그런데 그럭저럭 요 2도짜리는 괜찮네요. 정말 색감이 이쁩니다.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간도리 철화, 간도리스 철화, 간도리스 철화. 여기도 요거 생울도 있고, 이렇게 간도리스 철화 보셨고요. 효니바니 실생, 효니바니 실생형. 이것도 멋있어요. 이 아이가 지금 물든 봄 이제 옆에 끝이 바짝바짝하고 무슨 창 같아요. <laughs> 비건 나이트, 비건 나이트 이거 진짜 정말 멋있어요. 10,000원이네요. 여기도 비건 나이트 이렇게 있고요. 또 홍포도도 10,000원이네요. 홍포도 10,000원, 15,000원인가? 잘못 봤나? 10,000원, 예. 홍포도가 10,000원이에요. 이렇게 비욘세.
비욘세. 어허, 이거 비욘세가 3만원이네요.
택배가 원래로
비욘세 3만원짜리. 룸밍. 2만원인데요. 중품이다 보면 되겠네요. 이거는 파랑새. 파랑새 2두 5,000원. 이거 괜찮아요. 5,000원 키워볼만 해요. 아, 렉셔리금 10,000원이고요. 렉셔리금, 버클리금. 이거는 입장이 좀 도톰하면서 좋아요. 펜지철화. 아, 펜지철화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키웠을까? 진짜 멋있어요. 펜지철화 15,000원이요. 아, 크라우스. 이거는 뭐 6,000원이에요. 6만원이에요. 아, 6만원이네요. 6만원. 6만원. 아, 신품종 같아요. 이거는 뭐 중간에 적심의 나이네요. 적심의 나이에요. 10,000원. SP 창인데요. 이것도 10,000원. 에보니인데요. 이거 30,000원이네요. 엄청 커요. 이거 에보니 이거 30,000원. 이거는 마리아인데요. 마리아도 30,000원. 엄청 두툼하다. 마리아.
이렇게 3만원. 콜로라타가 2만원. 여기 2두짜리도 있고요. 완전 대품이네요. 콜로라타 2만원. 여기 에보니가 저게 3만원짜리보단 조금 적지만은 정말 2만원이면 괜찮네요, 이거. 요 제일 안쪽에 있는 게 얘가 제일 짱짱하면서 커요. 시키실 때 그렇게 부탁드려도 되겠네요. 제일 안쪽에 있네. 요 5개 두 줄에서 제일 안쪽에 있어요. 2만원. 에보니 온슬로. 와, 온슬로가요. 이거 하엽 진 거 좀 보세요. 하엽 띄고 나면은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이것도 5,000원이요. 이거 밀렉트라. 밀렉트라 가격이 없어요. 밀렉트라. 여기 있다. 이건 룸밍. 룸밍은 2만원이요. 룸밍은 2만원이고요. 핑크 자라고사. 핑크 자라고사가요 5,000원. 2두짜리도 있고 3두짜리도 있고요. 물을 안 줘가지고 지금 자글자글 했는데 물 주면 완전 이뻐지겠어요. TM 10,000원. 블루 미니마. 블루 미니마는 5,000원. 블루 미니마가 5,000원이에요. 지금 목대도 있고요. 여기도 참 묵었네요. 여기. 아마빌레 5,000원. 아마빌레 5,000원이요. 누브라가 10,000원.
찾았다, 찾았어.
3두. 얘는 4두. 누브라 10,000원이요. 10,000원입니다. 케미슬 5,000원. 케미솔 5,000원이요. 예뻐요. 그 그램핑크 10,000원인데 그램핑크.
이 아이는 레몬베리 10,000원. 레몬베리가 10,000원인데요. 엄청 커요. 샬몬 15,000원. 샬몬이 이렇게까지 크네요. 전 조그마한 거 밭에 지금 3개, 세 아이가 있는데 완전 작은 거. 크게 키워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여기 이제 택배 가능한 이제 아이들입니다. 여기에는 또 뭐가 있지? 눈꽃 선인장. 눈꽃 선인장이요. 이거는 가격이 없네요. 눈꽃 선인장. 여기 또 아이들 좀 있어요. 여기는 가격표가 있나? 가격표가 없어. 그냥 이렇게 대충 보여드려야 되겠다. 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